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3월 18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아침 7시 55분 돼 가는데요. 저는 지금 수색 물류창고 여기 어젯밤에 와가지고 자고 이제 일어나서 영상 열었습니다. 와, 이거 눈이 많이 오네요. 자, 복덩이 어젯밤에 덮고 그대로 태워놓고 푹 자고 일어나서 이제 아침도 좀 챙겨 먹었고요. 와, 눈이 막 한방 눈이 오네. 이제 이게 마지막 눈이겠죠. 꽃샘추위. 우. 앞 영상에 이어서 영상을 담습니다. 앞 영상에 여기 와서 영상 마쳤거든요. 아, 다 컨테이너 문을 따놓으면은 눈발이 들어가겠는데 좀 이따 따야 되겠네. 사람들 나오면은. 자, 여기 대기했다가 상차해 가지고 출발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9시 10분 됐는데요. 이제 눈은 그칠 것 같습니다. 구름이 좀 하늘이 맑아지는데요. 컨테이너 문을 따놓고 대기할까요? 이제 나름 개겠네. 오, 20피트 냉동 스카니아 한 대 와 있네요. 이제 행사 기간이 끝나가지고 물건이 많이 안 나간대요. 하루에 한 대. 이것도 오후 늦게 나왔는가 봐요. 행사 기간 끝나면 하루에 한 대 정도 나가더라고요. 물건을 만들어 가지고 실으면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 10시 작업인데 10시 작업인데 아직 문도 안 열었네. 아이고, 기다리는 동안 커피나 한잔 할까. 아이고, 커피가 살 먹고 싶네. 꽃샘 추위 마지막 눈 한번 담아보네요. 마지막 눈 맞겠죠? <laughs> 또 하긴 4월달에도 한 번씩 내리긴 내리더라고. 저는 옛날에 4월달에 한 번 내려가지고 큰 눈이 와가지고 고속도로 막히고 난리 난 적도 있었죠. 저 창고 입구 가면은 커피 한 잔 다 먹을 수 있으니까 믹스 커피 한 잔 합시다. 믹스 커피가 살짝 땡기네. 믹스 커피 한 잔 타시. 아따, 고소하게 맛있네. 자, 지금 10시 15분 돼 가는데 이제 상차하기 시작합니다. 뭐 아침에 회의가 있어가지고 좀 늦게 나왔다네요. 자, 마지막 팔레트. 이제 시간은 10시 32분. 안녕하세요. 국동아, 아이고 다 실었다. 출발하자. 실기 시작하니까 금방 실래. 한 20분. 자, 사부드 국제여객터미널 도착지까지 411km, 5시간 11분 걸린다네요. 자, 3시 48분 도착 예정. 현재 시간은 10시 37분이고요. 출발합시다. 이제 날은 개가지고 밖에 나가면 길은 말랐겠죠. 차를 세워놓고 눈을 맞아갖고 그래도 차는 그렇게 추접지는 않은데 밖에 길만 말랐으면은 그렇게 춥지는 않겠어요. 근데 구름이 시큼시큼하게 뭉치 있는 거 보니까 내려가다 보면 또 비나 눈을 만날 수도 있겠네요. 자, 수색 물류창고 수출 작업 마치고 출발합니다. 고가도로 차 없네요. 고가도로 차 저기 없는 것만 해도 기분 좋아요.
자, 코스는 제가 가는 코스대로 가겠습니다. 강변북로 타고 암사대교 건너서 동서울 톨게이트로 진입해 가지고 쭉 내려가겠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코스가 계속 겹쳐지는데요. 뭐 일이 이렇게 지금 일이 다양하게 안 나오고 요즘 일이 많이 없으니까 나오는 집만 이렇게 싣고 다니다 보니까 그런데요. 자, 하루에 한 편씩 올리려다 보니까 이렇게 찍게 됩니다. 여러분 양해 바라고요. 트럭 하시는 분들은 뭐 볼 게 없죠. 근데 이제 트럭 안 하시고 저 외국에서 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담아 봅니다. 고맙습니다. 자, 양보 받아 가지고 나왔고요. 쭉 가겠습니다. 자, 강변북로 진입로 진입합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강변북로 진입입니다.
아이고, 도로가 말라서 좋네요. 복덩이 힐이 그렇게 더럽혀지진 않을 것 같은데 저 밑에 지방에도 맑아지면 좋은데 오늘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 그랬거든요. 하루 종일 일기예보상으로서는.
현재
자, 강변북로 본선 진입합니다. 쭉 밀고 나가겠습니다. 빵빵 빠바바바방. <laughs> 여기 오면 기본으로 닿는 데 있죠. 국회의사당과 여의도 빌딩 숲. 좋습니다. 오늘 또 교통은 그렇게 쩔지는 않아네요. 간간히 쭉쭉 빠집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 맛에 강변북로로 옵니다. <laughs> 마포대교 아래를 통과합니다. 다리를 건너가면 여의도. 63빌딩이 골드 빛을 받아가지고 누렇네요. 예. 강물이 빛을 받아가지고 반짝반짝반짝반짝하네. 와, 진짜 아름답다. 진짜 아름다워. 자, 반포대교 아래 왔습니다. 아래는 잠수교. 괴물 영화 보셨죠? 괴물. <laughs> 잠수교. 한남대교 통과. 쭉쭉 빠집니다. 자, 청담대교 올라타는 아래까지 왔습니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워우워우워우. 쭉쭉쭉쭉 빠져요. 자, 쭉 달려서 암사대교 북단 왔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속도를 진출하십시오.
자, 암사대교 남단으로 건너가겠습니다.
오른쪽 노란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잠시 후
암사대교도 밀리지가 않네요. 보니까 쭉 빠지는 것 같네요.
200m 앞 춘천 강일IC 종합운동장 차로를 이용하여 오른쪽 500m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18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암사대교 올라탔습니다.
500m 앞 춘천 강일IC 종합운동장 차로를 오른쪽 입구로 진입하세요.
아, 진눈깨비가 막 떨어지고 그래요.
이어서 180m 앞 왼쪽
와우, 올림픽대로도 뻥 뚫립니다. 와우, 와우, 와우. 자, 올림픽대로 본선 진입합니다.
500m.
자, 강일 IC 왔습니다.
잠시 후 왼쪽
여기도 아시죠? 세종고속도로 생기는 바람에 여기도 하나도 안 밀려요.
진입하세요.
맨날 오면 쩔어가지고 쫄쫄쫄쫄 따라가는데 매번 와봐도 이 뭐야, 씨, 완전 칼치기 들어오네. <laughs> 와, 씨. 우와, 제네시스 칼치기로 들어오네. 좋아요, 좋아요. 뻥 뻥 뚫려가지고 좋습니다. 자, 동서울 톨게이트까지 가보겠습니다.
500m
자, 하남분기점 왔습니다.
1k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우측으로 빠지면 제1순환고속도로 판교 방면으로 빠지고요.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중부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직진
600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중부고속도로로 직진입니다.
1톨게이트입니다.
자, 동서울 톨게이트 왔습니다. 하이패스 한 개가 고장이 났는 모양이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테스트 하는군요. 자, 동서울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진입. 자, 현재 시간은 11시 36분이네요. 와우, 1시간도 안 걸렸네요. 진짜 교통 안 밀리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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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자, 이제 고속도로 쭉 달려서 문경 휴게소 가서 점심을 맛있게 먹고 내려가겠습니다.
3.5km 앞 IC까지 직진입니다.
이제 수색 물류 창고 실으면은 제 매뉴얼을 다 아시죠? <laughs> 하도 영상을 많이 담아가지고. 자, 쭉 내려가겠습니다. 고속도로는 노면 좋네요. 햇빛도 저 멀리 햇빛도 나가지고 있고. 자, 본선 진입합니다. 아, 여기는 아침에 눈이 많이 왔군요. 온 산이 하얗네요. 나무에도 눈이 그냥 쌓여가지고, 와우, 와우, 와우. 북미 같네, 북미. 오, 눈이 많이 왔군요.
1km 앞에 시속 60km.
3월에 눈이라.
네, 문경 휴게소
잠시
왔습니다. 문경에서 진입합니다. 자, 현재 시간은 1시 반이네요. 아이고, 여기까지 오는데 뭐 밀리는 구간 없었고요. 눈도 오고 그랬는데요. 자, 여기서 밥 좀 먹고 가겠습니다.
200m 앞에 사고 다발.
자, 복덩이 여러 예쁘장하게 됐고요. 밥 좀 먹고 오겠습니다. 아이고, 여 오니까 날 좋네. 복덩아, 밥 좀 먹고 올게. 좀 기다려라. 밥 맛있게 먹고 갑니다. 어허. 현재 시계는 1시 55분이네요. 오, 트럭들 많다.
목동아 또 천천히 내려가자. 아이고. 자, 도착지까지 222km, 4시 34분 도착 예정. 현재 시간은 1시 58분. 출발합시다. 자, 문경 휴게소를 뒤로 하고 또 출발해 봅니다. 자, 본선 진입합니다.
자, 부산 톨게이트 전체 하이패스 진출.
잠시 후 3km 앞 유서 IC까지 직진합니다.
현재 시간은 4시 40분이네요. 22km 남았고 28분 걸린답니다.
2km 앞에 시속 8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네, 문현동 입성했습니다.
600m 앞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80m 앞 좌회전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신호 바뀌었다. 하도 영상을 많이 담아서 아시죠 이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40m 앞 2시 방향. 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자, 사부도 국제 여객터미널 야적장 앞에 왔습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하차하고 나오겠습니다. 자, 장비 움직이고 있네요. 콩 끄르고 하차하겠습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자, 콩 끄르고 왔습니다. 아유, 장비 내려주려고 딱 기다리네요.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하차 완료. 현재 시간은 5시 14분이네요. 자, 복덩이 하차하고 나가다가 잠깐 됐는데요. 마무리 멘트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색물류창고에서 사부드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까지 오면서 영상을 담았는데요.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하하.